바지런한 외출 차비가 끝났다.
얼른 나가 이제. 나는 줄 거야.
오늘도 익숙한 부부 동반 외출.
손 안 잡어?
그거 들었는데.
여쪽에 오른손. 언제나 오른손 잡지. 왼손 잡어?
허리는 굽어가고 어깨 수술까지 한 아내.
어째가 배우리 하나.
몸이 아픈 거라 하니 마음을 더 쓴다. 올해로 4년째 새벽마다 어딜 가는 걸까? 일찌감치 도착해 언제나 첫 차를 기다린다. 목포행 버스엔 단 두 사람뿐. 경임 씨는 남편과 학교에 가는 길이다.
BANK 뱅크 은행.
올해 중학교 1학년.
차도 당 안 탔어. 여학에 댕린스를 차 탔지. 농촌에서 일만 하고 오토바이 자전거만 타지 차라고는 안 탔어.
학교를 다니고부터 영산강 건너 목포까지 와봤다는데 1시간을 달려왔건만 더 가야 한다.
왜 이렇게 뛰어요?
차 연은 못하면 안 돼.
나를 그래.
꿀입니다.
학교 가는 날은 꼭두 새벽부터 설렌다는 부부. 시외버스를 타고 또 갈아타고 학교 가는 길이 멀기도 하다.
어떨 수 있게 왔을까?
너무지?
배움의 기회를 뒤늦게 잡은 성인들을 위한 학력 인정 학교. 중고등 과정 학비는 전액 지원된다.
그거 들었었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초등과정 3년을 마치고 올해 중학교에 입학한 만학도. 배워야 할 과목이 10개나 된다. 교실에서도 나란히 앉은 인생 단짝.
현사아버지는 숙제했어. 나는 못했어. 시간이 없어. 어디? 이렇게 잘 썼단게요. 이거 봐봐요.
백안 씨가 가장 좋아하는 한문. 담임 선생님의 시간이다.
우리 선생님 오셨다.
오늘 일취월장 들어가겠습니다. 일취월장. 따라 읽습니다. 개과천선.
개과천선.
각주구검.
각주구검.
난형난제.
난형난제.
낭중지추.
낭중지추.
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토사구팽 들어가겠습니다. 현실 속에서도 이런 토사구팽에
공부에 진심인 중학교 1학년 교실.
토사구팽 필요할 때 시작.
필요할 때 요긴하게 써먹고 쓸모없는 것은 가혹하게 버린다.
면할면.
면할면.
근데 차이는 뭐만이에요?
정차이.
토끼 토에 면할 면. 점이 있나 없나 그게 대수인가?
6, 7.
칠판 한번 보고 공책 한번 보고. 아름다울 미, 짝대기를 그린다.
가는 말이 아름다워야 오는 말도 아름답다. 오늘 숙제는 요거 5번 써오시는 게 숙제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도 가깝네. 많이도 가까.
쉬는 시간, 교실엔 생각지도 못한 감이 등장했다.
아니 그거는 당신 것이고 여기 우리 기자님도 드려야지. <laughs> 이러고 고생한디. 있어.
이번 시간은 경임 씨가 좋아하는 국어.